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꾸 떨어지는 이 시장이 좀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또 연휴도 앞두고 그냥 연휴나 즐길랜다, 주식은 무슨 주식이냐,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하지만 언제나 기회는 남들이 지쳐나가 떨어질 때 있다. 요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 그죠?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누군가에게는 기회의 장일 수 있다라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죠? 어쨌든 간에 남들이 관심 없을 때 다 지쳐나가 떨어지고 아이 던져야겠다, 주식은 무슨 놈의 주식이냐 라고 할 때가 결국 주가는 굉장히 싸고, 또 반대로 말하면 그게 어떻게 보면 저가 매수의 기회의 시장이다 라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주식하실 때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 부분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어쨌든 간에 로봇 이슈는 특별하게 막 뭐 나온다 라기보다는 결국 10월 5일에 있을 두산 로보틱스, 요게 결국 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그거에 따라서 왔다리 갔다리 할 확률이 좀 높아요. 그래봤자 정말 두산이 뭐 상장이 대박이 나가지고 만약에 상장을 했다 라고 하더라도 뭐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과연 수혜를 받을까가 문제겠죠. 대놓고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을 하면 사람들이 그냥 대놓고 두산 로보틱스를 사지, 두산 로보틱스가 와 호재래 해가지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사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약간 좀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두산 로보틱스는 현재 이제 대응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봤었던 와, 여기 정말 이 3,000장을 뚫고 간다고 했던 구간이 15만 3천원 정도 됐을 거예요. 그죠? 근데 오늘 저가가 얼마다? 15만 4천원 정도. 그럼 밑에다가 결국 요 정도가 지지 구간을 깔아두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렇게 추가 상승 보였던 구간에서 딱 종가 맞춰놨습니다. 그럼 지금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치가 어쩌고 저쩌고 얘기할 때가 기다 아니다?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죠. 지금은 어떨 때예요? 상승을 강하게 해주고 이렇다 할 반등 없이 밀렸는데 그게 뭐예요? 전 고점, 즉 강한 지지 구간을 보여줄 수 있는 구간까지 내려왔구나. 그럼 여기는 기술적인 반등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 라고 딱 생각할 수 있는 딱 그 정도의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의미 부여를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거 다 뭐다? 뇌피셜이다 결국.
지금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됐으니 저렇게 되겠네는 크게 저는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 단순 뭐예요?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그 시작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N자형으로 어떻게 보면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 정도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 외에는 다 뭐예요? 다 확인되지 않은 사실, 확인되지 않은 사실. 아무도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없는 그런 근거 없는 이야기들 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10월 5일이면은 연휴 끝나고 연휴가 추석 거의 한 일주일 뒤에요. 일주일 뒤입니다. 그때 그 전까지는 항상 좀 좋은 흐름을 만들어 줘야 돼요. 좋은 흐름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안 되죠. 왜? 아싸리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완전 초대박 얘기가 나오던지, 예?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초대박 얘기가 나오던지, 아니면 두산 로보틱스를 가지고 로봇주들이 전반적으로 우와 하고 가던지, 이거 말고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해두셔야 돼요? 수익 중이신 분들은 내가 수익을 어디서 챙길 건지, 어디까지 내가 챙겨 나갈 것인지, 그리고 혹여나 내가 상대적 고점에서 물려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예요? 아, 이거 손실을 키우면 안 되는데, 손실을 키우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와 같은 약간의 경계심도 가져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사실 뭐 주식하는 사람들 10명 중 10명 붙잡고 얘기해보면, 예? 이 뭐야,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기업이 좋나요? 안 좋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별로 안 좋은데요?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있다 없다? 거의 없어요. 예. 뭐라 그래야 돼요? 삼성이 뭐 머리통에 뭘 잘못 먹었나요? 예, 라고 할 수밖에 없죠. 삼성이 미쳤다고 이걸, 예? 지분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기업이 좋고 나쁘고는 지금 논할 문제는 아닙니다. 예, 지금은 기업이 좋고 나쁘고를 논할 문제가 아니라 지금 어떤 구간이다? 로봇주들이 시세를 많이 줬고 어쨌든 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금은 어쨌든 간에 슈팅을 주고 밀려있는 구간이다. 여기서 강한 반등을 줄지 안 줄지 그것만 딱 우리가 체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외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 뭐다? 뇌피셜이다. 다 뇌피셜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좀 장이 좀 떠줘야, 장이 떠주는 게 아니라 장이 좀 반등 좀 주면 로봇주들은 정방향으로 같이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좀 긍정적인 흐름을 좀 분명히 만들 수 있는데 그래도 지금 지수 대비해서 굉장히 선방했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흐름을 쭉 이어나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들의 매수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개인들의 매수도 많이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개인들의 매수가 줄어들고 이제 매도가 나올 때쯤 외국인 기관들의 매수, 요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좀 기다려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시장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혼자 이렇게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확실히 또 저희 허브경제TV와 하루 종일 종목 보고 종목 분석하고 좋은 종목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여러분들은 본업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누르신 다음에 무료 종목 신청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좋은 종목들 직장인분들 전용으로 해가지고 편하게 매수 매도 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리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는 두 종목 수익 실현했어요. 오늘도 수익 실현하면서 마감을 했고, 또 내일도 저희는 또 수익을 내기 위해서 또 불철주야 노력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편하게 추석 준비하시고 저희 또 허브경제TV에게 주식은 맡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저는 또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